외측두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외측두 운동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미 벤치프레스를 해보신 분들은 사실 그립을 좁게만 잡고 벤치프레스를 하시면 되는 클로즈 그립 벤치프레스 동작을 통해서 외측두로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똑같이 또 누워줍니다. 자, 또 누우셔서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좁게 잡아주시고, 아까 전에 lying extension은 여기서 내 머리 뒤로 넘어가서 포물선 그리듯이 폈는데, 자, 얘는 그대로 좁게 잡은 상태에서 손목 세우고 명치 쪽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위로 길게 밀어주는 거예요. 그대로 하나, 자, 그대로 내려왔다가 위로 둘, 내려왔다가 위로 셋, 넷, 가지고 위로 다섯. 자, 요런 식으로. 자, 크게 어려운 건 없죠? 우리가 벤치프레스를 할 줄 알면은 이 동작에서는 그냥 그립만 좁게 잡고 자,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동작을 같이 열다섯 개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시작. 천천히 내려주고 위로 길게 하나, 저항 받아주고 위로 둘, 그대로 손목 꺾이지 말고 셋, 넷, 자, 힘껏 쭉 밀어주세요. 다섯, 그대로 위로 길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이렇게 클로즈 그립 벤치프레스를 통해서 우리 이 삼두의 외측까지 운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발을 하나 가지고 우리가 앞쪽 이두 그리고 삼두의 장두, 외측까지 전체적으로 팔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